퇴폐미와 관능미의 선두주자 주지훈. 주지훈은 과거 궁에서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다양한 역할을 맡았는데 파릇파릇한 신인 시절부터 지금까지 키스씬만 찍으면 레전드 장면을 생성한다. 궁에서는 실제로 주변 사람들한테 드라마 촬영인지 말을 하지 않고 거리 한가운데서 윤은혜와 키스하는 명동 키스씬을 빼놓을 수 없고, 최근 방영작 하이에나에서는 김혜수와 호흡을 맞춰 어른 섹시란 무엇인가를 보여주는 격정 키스씬이 화제를 모으고 있다. 주지훈의 뛰어난 키스 실력에 사람들은 이건 이십구 금 키스씬이라며 환호하고 있다. 주지훈은 이천십사 년 오월 가인과 사귀는 중이라 밝혔다. 이천십이 년 한 인터뷰에서 주지훈은 이상형을 묻는 질문에 고양이같이 생긴 외모에 작고 아담해 품에 쏙 들어오는 여자가 좋다고 말하기도 했을 정도로 가인이 주지훈의 평소 이상형과 흡사하며 이 둘의 키 차이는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 게다가 가인 또한 가식적인 사람을 안 좋아한다, 지혜롭고 유식한 사람을 좋아한다라고 밝혀 주지훈도 평소 가인의 이상형과 굉장히 흡사한 모습이다. 락 페스티벌 현장에서 지인들과 데이트를 즐기거나 가인의 사진을 찍어주는 주지훈의 모습 등 훈훈한 모습을 보였지만 삼 년간의 열애 끝에 결별했다고 한다. 이천십육 년 사월 한 커플의 음란 동영상이 배포되었는데 이것이 주지훈의 휴대폰에서 유출되어 여자친구인 가인과의 동영상이라는 출처를 알 수 없는 루머가 퍼졌다. 인터넷 뉴스와 이와 관련된 기사까지 올라가면서 루머의 진위 여부는 확인되지 않은 채 거의 확실한 것처럼 이야기가 떠돌았다. 가인의 소속사 측에서는 사실이 아니라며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하기로 결정했고, 결국 주지훈의 소속사와 가인의 소속사는 루머의 최초 유포자와 해당 기자에게 법적 조치를 행하겠다는 것을 공표했다. 당일 기사는 삭제되며 겁먹은 기레기에 사과문이 올라와 동영상 유출은 루머로 밝혀졌다. 주지훈은 암수살인을 찍을 때 살인범 강태호 역할을 위해 삭발을 했었다. 그런데 신과 함께 홍보 프로모션을 할 때까지 삭발한 머리가 너무 길어지지 않아 가발을 쓰고 다녔다고 한다. 주지훈은 요즘 가발 기술이 정말 좋다. 하정우 선배는 그냥 나가도 된다고 하긴 했는데 제가 삭발한 모습을 암수살인으로 처음 보여드리고 싶었기 때문에 불편하기도 하고 많은 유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가발을 썼다고 말했다. 가발인지 모를 만큼 자연스러운 주지훈의 모습에 당시 탈모계를 술렁였다고 한다. 주지훈은 모델 출신 배우로 십구 세에 모델 활동을 시작해 대한민국 탑모델 계보를 잇는 남자 모델이다. 그래서인지 정말 멋지고 섹시하고 귀엽고 퇴폐적인 화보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지큐에서 거의 매달 메인 화보를 찍을 정도로 주지훈을 애정했다고 한다. 그런데 지큐 화보 중 아주 충격적인 화보가 공개되어 당시 사람들 사이에 민방주의, 후방주의 화보라는 네임이 붙었다. 공개된 화보 속 주지훈은 불어 헤친 상의에 짧은 핫팬츠를 입고 무릎을 꿇은 난해한 자세를 취하거나 속옷 안에 손을 넣은 것 같은 포즈를 취하는 등 파격적인 모습을 보였다. 주지훈, 본명은 주영훈으로 주지훈이 데뷔할 당시 작곡가 주영훈과 이름이 겹쳐 주지훈이라는 예명으로 데뷔했는데 나중에 예명을 본명으로 개명했다고 한다. 키는 모델 출신 배우답게 백팔십칠 센티미터로 생각보다 큰 키의 소유자. 하지만 주지훈 프로필의 가장 놀라운 점은 나이이다. 얼굴만 놓고 봤을 때 궁시절 모습과 크게 차이가 없는데 이런 주지훈의 나이는 무려 천구백팔십이 년생으로 서른여덟 살이다. 문세윤, 조세호, 곽한구 등과 같은 나이라는 놀라운 사실. 띠동갑 차이인 진세연과 키스신에서도 전혀 어색함이 없는 걸 보면 세월은 혼자 피해가고 있는 듯하다. 주지훈의 시작은 모델. 가족끼리 친한 집안의 어머니께서 고등학생쯤 혹시 모델을 해볼 생각이 없니? 프로필 사진이라는 게 있더라 라고 말씀하신 게 계기가 되었다고 한다. 이때 주지훈은 동네에 있는 친구들의 옷을 죄다 끌어모아서 이대에서 프로필 사진을 찍었는데 그 당시 짝꿍이 찍은 사진 두 장을 의류 브랜드와 잡지사에 보냈다고 한다. 그렇게 모델의 세계에 발을 들이게 되고 이후 매니저를 따라 황인뢰 감독의 사무실에 함께 갔다가 궁주연으로 발탁되었다고 한다. 참고로 주지훈은 당시 감독님이 갑자기 연기를 시켜 일단 막 하는데 눈물이 나더라. 근데 눈을 언제 감아야 할지 몰라서 울었던 것이라고 말했다. 주지훈은 이천육 년 드라마 궁으로 본격적인 데뷔를 시작했다. 궁 출연 제안을 받았을 당시에는 너무 무서워서 거절을 했다고 한다. 다 큰 청년한테 교복을 입으라고 하는 것도 낯간지럽고 왕자 역할을 하는 것도 너무 부담스러웠다고. 하지만 황인뢰 감독이 당시 주지훈은 연기 경력은 없었지만 귀공자 같은 고급진 이미지와 카리스마를 갖고 있어 내가 캐스팅하지 않아도 무조건 뜰 친구라고 생각해 왠지 배 아플 것 같았다고 말할 정도로 모태 귀공자, 모태 황태자 포스로 이신 역을 맡게 된다.
그러나 연기 초보인 주지훈은 초반에 연기를 너무 못해 미니홈피에 궁의 팬이 정중한 장문의 하차기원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다고 한다. 주지훈은 본인에게 아오리 사과라는 별명을 붙였다. 공작 인터뷰 당시 주지훈은 궁 시절 자신의 모습을 보고 예전에는 궁을 다시 못 봤는데 지금 보니까 너무 귀엽다. 이렇게 귀엽나 싶었다. 굉장히 풋풋해 아오리 사과를 보는 기분이라 말했다. 이후 이 발언에 대해 어린 시절에 할머니와 함께 살아 할머니가 풋사과를 아오리 사과라고 부르시던 게 입에 붙어서 그렇게 표현한 것이라고 밝혔다. 또한 주지훈은 영화 아수라를 촬영할 즈음부터 사석이나 영화상에서 앞머리를 깐 모습을 많이 보여줬다. 그러나 신과 함께 인과 연에서는 오랜만에 앞머리를 내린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모습에 저격당한 수많은 팬들이 주지훈에게 덥지훈이라는 별명을 붙였다고 한다. 주지훈은 큰 키에 날카로운 외모, 좋은 몸, 굉장히 건강할 것 같지만 의외로 생긴 것과 다르게 꽤나 허약하다고 하다. 통풍이 있어 이천십팔 칸 영화제 참석 당시 비행기에서 통풍이 올라와 고생하기도 하고 술자리를 좋아하지만 알코올 알러지가 있고 암수살인 촬영 때는 사투리에 대한 스트레스로 위경련이 생겨 응급실 신세를 지기도 하며 이외에도 척추가 휘어져 척추 측만증과 발톱이 안으로 파고드는 내성 발톱기가 있다고 한다. 김윤석은 함께한 배우 중에 가장 키가 크지만 가장 허약하다고 얘기했다고 한다. 주지훈은 의도치 않은 악독한 팬 서비스가 유명하다. 때는 아수라 쇼케이스, 주지훈은 팬의 hug 요청에 팬을 번쩍 들어 안고 돌렸다. 분명 행복한 한뜻처럼 보이긴 하지만 어딘지 모르게 설렘과 수치 사이에 동공지진이 느껴진다. 이에 주지훈은 유퀴즈에서 우성이 형에게 배운 거다. 내가 뭐라고 이렇게 좋아해주는지 너무 고마운 마음에 팬서비스로 했는데 라고 해명하며 어린 친구에게 사과할게요 라고 말했다고 한다. 주지훈은 짝눈이다. 왼쪽 눈에만 도드라지게 쌍꺼풀이 있는데 멀리서 볼 때는 크게 티가 안 나지만 셀카를 찍으면 확실한 차이가 보인다. 데뷔 전에 짝눈이 심해 배우가 될 수 없겠다는 말을 들었다고 한다. 하지만 지금은 짝눈 덕분에 선과 악을 모두 표현할 수 있는 얼굴이라는 평을 받는다. 주지훈은 유퀴즈에서 감독님들이 서늘한 신일 때는 오른쪽 얼굴을 잡고 부드러운 느낌일 땐 왼쪽 얼굴을 잡으며 짝눈을 활용한다고 말했다. 주지훈은 짤막한 불어를 할 줄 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팀 미션을 할 때 파비앙, 오추리가 다른 팀들이 알아들을 수 없도록 여러가지 외국어로 대화를 이어갔다. 이때 파비앙이 불어로 설명하고 출발하자 주지훈이 나지막하게 뒤에서 불어를 사용한다. 이에 파비앙은 진심으로 깜짝 놀란 반응을 보이며 자신에게 주지훈이 꺼져라고 했다고 흥분한 모습을 보였다. 여담으로 주지훈은 하이에나를 통해 유창한 영어 발음을 선보이기도 했다. 주지훈은 연예계 소문난 수다쟁이라고 한다. 주지훈과 김남길은 서로 수다왕이라면서 서로를 저격하는 모습을 많이 보인다. 김남길은 주지훈과 매우 절친한 사이인데 김남길은 나도 말이 많은 편인데 주지훈이 오면 나는 말 한마디도 못한다며 주지훈에 대해 폭로했다고 한다. 김남길이 영화 시사회에 주지훈을 불렀더니 다른 사람들이 주지훈 영화 시사회에 김남길이 손님으로 간 줄 알 정도로 시끄럽다고 한다. 이에 주지훈은 정말 행사 뛰는 수준으로 재미있게 놀아줬는데 어떻게 그러냐고 항의했다고 한다. 주지훈은 반려견 부탄이를 키운다. 부탄이는 시바견으로 분양받은 곳 근처에 부탄가스가 있어 부탄이라고 지었다고 한다. 주지훈은 인스타그램을 시작한 뒤 한동안 본인 사진은 안 올리고 부탄이의 사진만을 계속 올려 팬들에게 에스엔에스를 시작한 건 자기 피알이 아닌 댕댕이 자랑의 목적이었다. 부탄스타그램이라는 반응을 들었다. 주지훈은 절친 김재욱이 에스엔에스에 부탄이를 훈련시키는 영상을 찍어 올린 걸 보고 남의 집을 멋대로 찍어 올리냐는 귀여운 항의 댓글을 쓰기도 했다. 여담으로 부탄이는 머리는 좋지만 주인인 주지훈이 부르면 오지 않는다고 한다. 주지훈은 지큐 인터뷰에서 최고의 해장 비법을 알려주며 화제가 되고 있다. 영상 속 주지훈은 최고의 해장 비법으로 술은 안 마시는 거죠. 술을 많이 드시고 해장으로 모든 걸 날려버리겠다는 헛된 꿈은 버리시는 게 좋아요. 오늘 밤의 즐거움은 내일의 고통이에요 라며 아주 간단 명료하게 말을 했다. 이에 사람들은 역시 갓백한 해장 비법이라며 극찬을 했다고 한다. 큰 키, 짝눈, 까무잡잡한 피부가 더해져 어른의 섹시한 매력이 철철 흐르는 주지훈 씨. 최근 킹덤에서 갓을 쓴 한국적인 모습과 출중한 연기력으로 한국은 물론 전세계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현재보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배우 주지훈 씨를 응원하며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별로였으면 싫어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